자, 여러분, 이런 배경, 이런 구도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그렇습니다. 와인 한 잔. <laughs> 오늘 약간 와인 한 잔을 찍으면 딱인 날인데 사실 오늘 제가 백신 3차를 맞고 왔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약간 스핀오프처럼 <laughs> 그 차 한 잔을 찍어보려고 해요. 다행히 제가 요즘에 또 빠진 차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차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차랑 함께 와인이 아닌 <laughs> 차 한 잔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마실 차는 요 차인데요. 타발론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카모마일 티를 마실 거예요. 제가 어느 날 저녁인가? 너무 잠이 안 와가지고 뭔가 따뜻한 차를 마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카페인이 없는 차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이 카모마일 차를 추천해 주셨어요. 근데 물론 제가 예전에도 다양한 카모마일 차를 마셨었는데 정말 맛있다고 느낀 차가 없었거든요. 근데 딱 카페 가가지고 그걸 받아서 한 모금 딱 들이키는데 어? 맛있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거 뭔가 내 taste에 딱 맞는 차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무슨 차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타발론에서 나온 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네이버에서 그냥 구입을 할 때도 이게 차 티백당 거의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2, 3천 원 했던 것 같아요. 2,000원은 무조건 넘었던 것 같고 한 3,000원? 거의 3,000원 정도 했었거든요. 이게 보면 되게 몰라요. 원래 카모마일 이런지 모르겠으나 뭔가 이게 되게 뭔가 고급스러워요. 티백이. <laughs> 이게 열면 또 그리고 그 향도 어머! 향도 <laughs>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카모마일 맛있는 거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좀 비싸지만 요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뭔가 구도가 책상이 나오게 찍기가 어려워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laughs> 들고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백신을 맞아서 건전하게 차와 함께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다 보니 말이 잘 나올지 약간 사실 이제 와인 한 잔 찍을 때는 한 10분 정도 지나가면 이제 술 기운이 <laughs> 올라가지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 약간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계속 찍었던 거라 제가 이거를 편집할 때 쓸 수 있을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정신인 채로 <laughs> 내가 말을 할 수 있을지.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CFA 2차를 합격했습니다.
사실 작년 한 해 저의 가장 큰 목표였어요. CFA 2차. 되게 pressure도 심했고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되게 준비한 시험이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정말 가장 열심히 준비했던 목표가 CFA 2차 합격이었고, 그 시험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수험생 분들은 딱 알잖아요. 시험 보고 나오면 아, 이거 붙겠다, 아니면 이거 떨어지겠다, 이 느낌이 <laughs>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그 1차 시험을 볼 때는 솔직히 나오면서 아, 이거 설마 떨어지겠어? <laughs> 약간 오만하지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2차 시험을 보고 딱 나오는데 아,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나오자마자 친구를 만나서 한 얘기가, 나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6개월을 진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럼 어떡하지? 약간 이런 식의 얘기를 제가 되게 했었던 기억이 나요. 제 친구한테도 말을 하고 제 남자친구한테도 말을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게 메일이 딱 왔는데 합격, 불합격 이제 알려주는 그걸 열어보기가 너무 겁나는 거예요. 진짜 무슨 왜 옛날에 취직할 때, 취업할 때 이제 보통 메일로 합격, 불합격 <laughs> 그거 오잖아요. 그거 열어볼 때처럼 너무 떨리는 거예요. 왜냐면 전혀 확신이 없었어요. 내가 이걸 붙을까? 약간 이런. 근데 이제 다행히 이제 합격 메일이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작년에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 구구절절이 얘기를 하고 싶지만 아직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이거 말을 할 기회가 왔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laughs> 그 많은 일들을 겪어가면서 내가 그래도 소정의 결과, 목표는 이뤄냈구나라는 되게 뿌듯함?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보면 이제 제 주위를 봐도, 그리고 제가 회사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을 봐도, 그러니까 회사만 다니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그거 왜 준비하게 됐어요? 그리고 아니면 그거 준비하면 이제 뭐가 좋아요? 그런 얘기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어떻게 했어요? <laughs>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직장 다니면서 공부를 어떻게 시간을 내서 했어요? 약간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진짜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회사를 다니면서 어떤 생각, 자세, 어떤 신념으로 이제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그냥 가볍게 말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제가 공부를 2019년 12월에 처음 마음을 먹었고 2020년 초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2019년도 말에 제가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딱 생각을 한 이유는 사실 제가 이제 있는 회사가 되게 안정적이고 좋은 회사이긴 하지만 내가 이 회사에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지도 모르고 내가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뭔가를 더 내 실력을 보여주고 내가 좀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그냥 회사에서 같은 일만 한다고, 그러니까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work experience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 그런 실무적인 어떤 개념도 이제 쌓으면서 뭔가 학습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있었고요. 그게 어떤 시험이든 그래서 뭔가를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제가 강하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업무가 약간 투자, 뭐 M&A, 뭐 거버넌스, 약간 이런 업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저에게 주어진 옵션이 되게 한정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고민했던 옵션이 CFA, 제가 준비하고 있는 CFA 국제금융 전문가를 이제 키우는 그런 자격증이었고, 그 다음에 AICPA라고 해서 이제 미국의 회계사 시험, 이렇게 두 가지를 고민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저는 회계도 일부 공부를 할 수 있지만 뭔가 다양하게 금융 전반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지식을 쌓는 시험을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한 게 제가 지금 보고 있는 CFA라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CFA는 1차랑 2차가 다 이제 10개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뭐 정말 다양해요. 뭐 회계도 당연히 배우고 그 다음에 뭐 대체투자도 배우고 그 다음에 equity라고 해서 이제 주식과 관련된 그런 것도 배우고 fixed income이라고 해서 채권 관련된 것도 배우고 정말 다양하게 많이 배워요. 그래서 이 시험의 특징은 정말 양이 방대하고 정말 많은 분야를 다루는데 그거에 되게 딥하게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을 공부할 때도 뭔가 하나를 파고들어서 막 이렇게 막, 아, 이게 원리가 뭐지? 약간 이렇게 공부한다기보다 그냥 되게 넓게 가볍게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한 시험이기도 해서 뭔가 저의 그 학습 방법에도 되게 잘 맞았고, 사실 저는 이렇게 학생 때도, 고등학생 때도 막 뭐 하나를 이렇게 집요하게 탐구하는 정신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과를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laughs> 그 대신 저는 되게 다양한 거를 외우고 이렇게 다양한 거를 기억하고 이런 거에는 약간의 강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런 나의 학습 방법과도 좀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뭔가 회사를 다니면서 준비하기에도 싫증이 금방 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솔직히 이 시험을 택했어요. 사실 이제 직장인이 자격증을 공부하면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이거를 하다가 포기하면 안 된다는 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미 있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기 전에 뭔가 이걸 포기해버리면 내가 이제 일을 하면서 공부했던 그게 몇 개월이건 몇 년이건 그 시간들이 약간은 무의미해지잖아요. 그런 게 되게 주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물론 내가 어떤 걸 필요로 하느냐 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지만 내가 어떤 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laughs> 가져갈 수 있을까, 이 부분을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공부하는 걸 알고 또 이제 시험에 합격한 거를 이제 뭐 알게 된 뭐 회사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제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저한테 와, 진짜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했어? 회사 다니면서 공부 어떻게 했어? 이거를 정말 많이 물어보고, 아, 나도 뭔가 시험 준비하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난다. 약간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세요. 그때마다 제가 하는 말이 그냥 하면 다 돼요. 하면 하게 돼 있어요. 제가 특별해서 이거를 붙은 게 아니고 그냥 하다 보면 다 돼요. 이거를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시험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저와 같은 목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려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뭐 진짜 변호사라든지 회계사라든지 이런 어떤 직업이 보장되는 전문 자격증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뭔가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따려고 공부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은 시작하세요. <laughs> 이게 사람이라는 게 내가 돈을 써서 인강 등록을 하고 돈을 써서 시험 등록을 하고 나면 이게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 시작하면 제가 생각할 때 한 40%는 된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마음을 먹는 게 사실 어려운 거지 내가 똑똑하지 않다거나 이래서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공부하면서 항상 되새겼던 말이 있어요. 뭐냐면, 이게 어떤 고등학생들한테 어떤 유명한 인강 선생님이 했던 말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공부를 즐거워서 하려고 하지 마라. 그냥 해라. 그냥 하는 거다. 그냥 하면 된다. 약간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되게 뇌리에 박혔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약간 그런 생각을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하기 싫고 내가 진짜 일하고 와서 피곤해 죽겠는데 막 야근하고 왔는데 다음날 아침에 막 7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공부하고 막 이런 게 너무 막 짜증날 때도 많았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아, 진짜 즐겁지 않다. 내가 이거 왜 시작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저한테 이제 되뇌었던 게 아, 뭐 이거 재밌어서 하는 거 아니잖아. 이거 뭐 공부가 재밌는 사람이 어딨어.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면서 그냥 시작했으니까 하는 거다. 그냥 성실하게 하던 대로 계속 그냥 꾸준히 하면 어떤 결과는 나올 거다. 약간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리고 욕심부리지 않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워낙 벼락치기를 못하고 안 하는 성격이기도 하지만, 예를 들어 저는 꼭 시험을 보기 한 6개월 전부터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그냥 무조건 꾸준히 평일에는 한 2시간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한 적어도 4시간 요렇게 공부를 하자라는 나름의 계획을 세웠고, 이게 딱 들으면 솔직히 많지 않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왜냐면 그냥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1시간 공부하고, 그다음에 점심시간에 1시간 공부하고 이러면은 2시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워낙 토요일, 일요일 시간이 많으니까 그럴 때 이제 그냥 세네 시간 이제 공부를 하면 되는 거라, 그렇게 크게 뭔가, 아, 내가 막 진짜 퇴근하고 9시부터 12시까지 공부를 하겠어, 이렇게 거대하게 목표를 잡지 마시고 뭔가 조금 조금의 매일매일의 이제 루틴을 가지고 꾸준히 하면, 솔직히 이제 이렇게 직장인들이 준비하는 시험이 머리가 좋아야 된다거나 비상해야 된다거나 이런 시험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꾸준히 하고 내 머리에 계속 차곡차곡 쌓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자세로 공부를 시작하시면 아마 누구든 본인이 계획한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내가 이 시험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정말 후회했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로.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시험을 공부하면서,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제가 쌓아뒀던 지식들이 실무에서 쓰이는 경우가 너무너무너무 많았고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불과 3, 4년 전만 해도 거의 하얀 건 종이요, 검은 거는 글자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던 내용들도 이제는 정말 한 80%, 90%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업무를 할 때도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고 내가 어떤 회사의 일에 기여할 수 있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고, 그리고 솔직히 회사에서 이제 약간 힘든 일이 있거나 조금 지치는 일, 아니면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아, 내가 이 시험을 공부를 했고 이 자격증 기반으로 내가 다른 회사든 아니면 다른 일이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정말 많이 위로가 되고, 그냥 본인의 자존감을 쌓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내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를 떠나서 본인의 자존감, 그리고 본인을 위로하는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작하시고 준비하시고 차근차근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제가 시험 합격했다는 소식도 약간 자랑 겸 <laughs> 하면서 이제 시험 공부할 때 제가 생각했던 어떤 마음가짐이라든지 루틴이라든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두서없이 되게 이랬다 저랬다 했지만 나눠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이 1이라도 됐으면 좋겠고 100에 1이라도 <laughs> 됐으면 좋겠고, 저는 뭐 이제는 그런 약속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겠다. <laughs> 이런 약속, 터무니없는 약속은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어쨌든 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영상을 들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